한번 해보세요. 들어와. 빨리.
안녕하세요. 에스케이와이번스 컨디셔닝 코치 최현석입니다.
네, 에스케이 와이번스 선수 김주한입니다.
뭐 소개해드릴 거는 타바타 운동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일본 이즈미 타바타 박사가 개발한 운동 프로그램이에요. 짧은 시간, 시간 동안 고강도 운동을 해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다, 유산소에 효과적이다, 이렇게 많이 널리 알려져 있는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김주한 선수를 섭외했습니다.
고강도요?
네, 이게 이론적으로는 이십 초를 하고 십 초 휴식하고, 그래서 총 여덟 종목의 운동을 하게 됩니다. 사 분 정도의 운동을 하고 보통 뭐 한 시간 정도의 운동 효과가 있다, 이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주한이가 운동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그래서 여덟 종목 좀 힘든 종목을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드 스쿼트인데요. 보여주시죠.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버피 푸시업하고 점프하고.
네.
보여주세요. 푸시업하고 일어나서 점프하고. 세 번째는 스케이트 런지. 점프해서 런지 하시고, 점프 런지. 제자리에서 점프하면서 런지 빠르게. 자, 그만해.
아!
그리고 플랭크. 플랭크에서 다리 모았다가 벌렸다가. 조금만 해, 힘드니까. 조금만, 조금만 됐어, 됐어. 풀 싯업.
아, 네.
그리고 상체도 같이 해야지.
이렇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까지만.
일곱 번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좀, 좀만, 좀만, 좀만. 피치 빠르게. 무릎 묶어, 무릎 묶어. 살짝 세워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십 초 하고 십 초 휴식 여덟 종목을 할 건데, 주한이가 한 번에 연결해서 하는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작. 빠르게, 빠르게. 벌써 숨이 차. 오케이. 휴식. 휴식, 휴식, 휴식. 십 초. 사, 이, 일, 고, 버피.
오케이, 휴식. 오 초 남았어. 오, 삼, 삼, 이, 일, 고!
이거 영웅.
스케이트 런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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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초. 오케이, 휴식.
아!
이건 뭐야? 점프 런지. 이, 일, 고! 점프 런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아! 싫어.
빠르게.
아! 몇 초예요?
오케이, 휴식.
아!
뭐야? 플랭크? 안 했네. 삼, 이, 일, 고. 어, 발 조심해, 뒤에. 빠르게. 고개 들고. 이, 일, 오케이, 휴식.
아!
휴식.
죽었어요, 씨.
삼, 이, 일, 고! 상체도 같이 안에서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아, 다 대지 말고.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휴식.
아!
다 했네. 삼, 이, 일, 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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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Nice nice nice. 십 초 남았다.
아, 몇 초예요?
오케이.
아!
초 라스트네.
아, 힘들다.
Go! 그치 그치 그치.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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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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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야, 안 끝났어.
못해!
오케이.
어, 앞으로 안 나가.
정말 한 시간 운동의 효과가 나오는
네? 어, 네, 진짜로 허벅지가 땡땡해지고 숨이 가파르게 차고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지금 한번 해보세요. 들어와. 빨리. 동작 세 개씩만 하니까 잘 찍어요. 편집 없이 그냥 다이렉트 세 개 해가지고 사 분짜리로 늘려요.
네? 사 분 한번 해가지고.
반복. 그거 <laughs> 반복 기술. 아니, 옆에 시계 해놓고 내가 세 개만 할 테니까 그걸 영상을 계속 써요. 이걸 사 분. 아, 층간소음 때문에 웬만하면 돈 끊고 다들 헬스장 가셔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보고 유튜브 보고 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오 초.
야, 이거 백십이면 안 돼!
십 초.
죄송하지만 처음부터 다시. 아, 저 와서 두 시간이나 했어요. 힘드네요.
두 개 했어, 두 개.
우선 여기 이분들 다들 하, 한번 하고 인증샷
어, 맞아.
보내세요, 동영상.